가장 큰 사명감은 농민을 위한 마음이죠. 뭐 품종 선택이라든지 재배 기술이라든지 농민에게는 삶과 바로 직결되는 문제잖아요.
농가들은 재배하기 쉽고 힘이 덜 들고 아주 품질 우수한 이런 품종의 개발 보급을 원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자기 노력, 탐구하는 이러한 마음으로 연구에 임했습니다.
현장을 열심히 나가야 돼요. 농민들하고 대화하고 심었던 씨, 그것이 어디가 좋고 어디가 나쁜지 진짜 마음이 항상 밭에 가 있고 농민 옆에 가 있고 그래서 즐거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마음의 자세거든요. 농민은 농민의 자세, 연구자는 연구자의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키우는 산물을 사랑해야 될 것이고, 결론은 소비자들이 먹는 거잖아요. 그럼 소비자를 사랑해야 될 것이고, 그것이 진정한 농심이 아닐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했죠. 어, 네가 생각하는 농진청은 무엇이고 원예연구소는 무엇이냐. 저는 그때 당시 때 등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앞으로의 오십 년은 사실은 인공위성 같은 존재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리 예측하고 노령 구석구석을 쳐다보고 농민들에게 대처할 수 있는 이런 곳을 원합니다.
모든 우거진 나무의 시작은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은 씨앗이었다라는 문장이 있어요. 어느 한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연구사님들이 쌓아왔던 그런 양질의 거름을 바탕으로 꽃이 피워야 되는데 결국에는 연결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과수 품종을 하나 개발하는데 이십 년 이상이 소요됩니다. 선배가 어떠한 교배 조합을 가지고 교배를 했고 후배가 최종 결과물을 가져오거든요. 선배들의 보고서를 참조로 해서 지금의 최신의 기술, 기법 등을 도입해서 융합할 수 있어야지만 그것이 앞으로 이제 우리 원예 칠십 년을 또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하나라도 더 보탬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크기 때문에 전문가가 되기 위한 어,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기 위해서는 잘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증을 가지고 항상 질문을 가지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연구를 하는 목적이 뚜렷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과연 딸기가 어, 홍콩에 오는데 컨테이너로 성공할까? 문제가 없고 너무 잘 팔렸고 하다 보니까 다 놀랬죠. K 농산물이 전 세계에 알려질 수 있을 때까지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역사적인 우리 인삼을 세계 유네스코에다 등재시킨다는 거, 우리 대한민국 인삼 산업인들의 전체에 대한 소망이죠. 함께 적극 협조해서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첫 시작은 특이한 점이 별로 없는 이렇게 과일들이 많았지만 지금 현재는 특색 있고 정말 각양각색의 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같이 뜻을 맞출 수 있는 그 가운데서 이렇게 좋은 열매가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세계적으로 비교했을 때 우리가 우위에 있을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일을 같이 도모할 수 있는가, 농업 발전이나 생존 자체를 위해서라도 국제 공동 connection, international network를 국립원예특작과학원 자체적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앞으로도 우리 원의 역할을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개발한 기술을 보급하기 위해서도 외부와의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통을 바탕으로 우리가 과거 칠십 년보다 더 발전하는 칠십 년, 백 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아, 정말 후배들을 위해서 어, 어디를 바라보고 가야 될지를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 목표를 설정하고 그리 매진하면은 앞으로 원예특작과학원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에서 우뚝 서는 그런 과학원으로 거듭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여러분들의 땀의 결정체인 우수성과 칠십 선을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대단, 대단한 성과였습니다. 앞으로 십 년 후 얼마나 많은 큰 성과 정말 기대합니다.
좀 더 숨이 긴 연구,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경험과 기술을 축적해가는 그런 연구가 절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열정과 노력으로 원예 특작 산업에 큰 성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을 갖다 해나갈 수 있는 것, 그 농민들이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소득을 얻을 수 있고 다른 국민들도 농업을 하는 사람들을 다 부러워할 그러한 세상이 됐으면 가장 좋겠습니다.
후배님들이 하고 싶은 연구와 scientist로서 달성하고 싶은 것을 이룰 수 있도록 뼈를 깎는 노력을 쏟아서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하여야겠습니다.
한국과수협회는 국립원예특작과학원과 손잡고 잘 사는 농촌, 또 잘 사는 과수농업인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예산업신문과 함께 현장의 원예인의 목소리와 대안을 함께 고민하고 소통함으로써 미래 성장산업으로서 국가 사회 발전에 기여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As a fellow organization dedicated to the improvement of vegetable production and consumption, we share your vision of a world where everyone has access to safe, nutritious, and affordable food. We look forward to continued collaboration and partnership with you in achieving this common goal.
今後もぜひお互いに協力して未来の農業の発展に尽くしていきたいと思っています。エヌアイエイチエイチエスのひゃくしゅうねんに向けた新しい旅立ちを共同研究者の一人として応援しています。
최근 특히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광대한 데이터 분석과 robotic 또는 스마트 농업이 또 다른 미래 농업의 혁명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원예원도 이러한 변화에 빠르게 대처하여 발맞추어 나가리라 믿으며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I hope our collaboration through of AFASI project can run well and can be useful for the future development of vegetable breeding technologies.
And express our great appreciation for your strong support on agriculture development in Lao P D R through O D A project, uh, capacity building of Lao staff, facility for agriculture development.
Uh, in two thousand nine, I was uh, offered a job uh, at the R D A Research Station for Mushroom Research. So it has been an important time for me. I like to congratulate you with the achievement of already existing seventy years, and I hope we can continue our collaboration. 감사합니다.